매일 말씀, 말씀 묵상 일기 역대기하 십삼 장, 학개 일 장, 요한계시록 삼 장, 요한복음 이 장. 그 가운데서 학개서 일 장 육 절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싹을, 삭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떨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왜 이런 헛된 일들이, 농부가 수확을 하고자 씨앗을 뿌려도 열심히 땀을 흘려도 거두지를 못하고 우리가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는, 갈증을 해결하고자 물을 마셔도 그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 추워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자 무엇을 입어도 계속 추위에 떨 수밖에 없는 그런 헛된 인생을 왜 살아갈 수밖에 없는가? 학개서에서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 하나님과 관계가 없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을 외면하였기 때문에, 무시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 그래, 우리 헛된 하루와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 없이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 배를 불리하고자 내 삶을 풍부하게 하고자 행하며 살아가는 그 모든 일들은 헛될 수밖에 없다. 어쩌면 어떻게 하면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배워가며 무엇이든지 보이지는 않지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살아간다. 내가 이 일을 행한다. 그러한 믿음이 바로 그 믿음만이 이런 헛된 인생에서 우리를 구원해내는, 우리들의 목마름과 메마름을, 배고픔을, 추위를 해결해 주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질 때 나는 채워지고 만족되어지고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 헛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나의 삶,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을 부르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또한 만족해하는 형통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오늘 하루가 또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